지금 이 상품은 최소 ROAS가 여러분 150%짜리 상품이에요. 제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제 물량으로 충분한 수량을 때려 박아서 최소 ROAS를 150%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최소 ROAS가 150%면 조금만 팔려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 오히려 경쟁이 더 심해서 그 200%도 안 되는 최소 ROAS를 달성할 수 없는 경우도 있더라. 근데 이거는 숫자의 차이일 뿐, 만약에 최소 ROAS가 150이 아니라 만약에 250%짜리인 제품을 들어가면 똑같이 막 같은 현상을 겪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소 ROAS가 작은 제품이라고 해서 무조건 유리하거나 더 광고가 잘 되는 제품은 아니다 라고 지금까지 분석을 했습니다. 진행 상황을 알려드리면 품절이 돼서 다시 재입고를 시켰고요. 그냥 광고를 새로 다시 만들어서 다시 머신러닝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제품의 판매가 이제 하루에 이제 10개에서 이제 많으면 한 25개, 한 30개까지도 이제 팔렸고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목표 ROAS를 조금 조절을 하면서 광고 수익률을 조금씩 올려 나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자, 이게 보시면은 광고일지 광고 데이터거든요. 그래도 제가 광고 비용으로 100만원 이상을 태웠기 때문에 충분한 데이터가 들어왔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에 필터를 걸어주시고 삽입을 한 3개 정도 해줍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있어가지고 하나를 더 해볼게요. 자, 여기서 보는 게 CPC를 하나 더 추가해주고요. 그 다음에 전환율을 하나 추가해주고요. ROAS를 하나 추가해줍니다. 일단은 여기 뒤에 쭉 가보시면 총 광고 수익률이라는 이제 키워드가, 아니 카테고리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14일, 하나는 이제 1일. 우리는 이제 좀 평균을 잡아야 되니까 14일로 해야 되겠죠. 최근에 뭔가를 바꿨다면 이제 그걸 확인하고 싶으면 이제 1일일 수도 있지만, 그래서 ROAS는 이겁니다. AF 는 하고 AF. 그리고 CPC는 뭡니까? 총 내가 진행한 광고비 나누기 클릭수죠. 단위를 설정해주고 이걸 쭉 나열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환율은 뭐예요? CPC 클릭한 수, 사람 수 대비 몇 명이 구매를 했느냐, 그쵸? 총 주문수 나누기 클릭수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퍼센터지를 하면 되겠죠? 됐습니다. 여기서 이런 오류값이 싫다면은 if error 함수를 넣으면 되겠죠? If error. 여기도 if error. 자, 그 다음에 ROAS가 뭐예요? 사실은 여기 총 전환 금액 나누기 사용한 광고비죠. 요거를 퍼센터지를 해주면은 똑같이 ROAS가 나오죠.
이거를 해주는 이유가 있어요, 일부러. 자, 그래서 우리가 유의미한 데이터라고 하면은 광고비를 많이 사용한 데이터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쓴 광고비를 내림차순으로 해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CPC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가 효율이 좋으려면은 CPC가 당연히 적게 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계산을 한 ROAS 대비 수익률이 높아야 되겠죠. 이 제품의 최소 ROAS가 만약에 최소 ROAS, 자, 이 제품의 만약에 최소 ROAS가 150%다 라고 하면은, 자, 여기 있는 키워드까지는 뭐예요? 쓸 수 없는 키워드인 거죠. 그리고 이것도, 자, 클릭 때문에 광고비는 나갔지만 전환이 아예 없는 키워드들도 있죠. 물론 이제 이거를 한 10일에서 30일 더 태우다 보면은 이 중에서도 전환이 일어나는 키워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 100만원 정도 태워봤다라고 치면 거의 뭐 여기서 승부를 봐도 된다라고 봅니다. 근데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목표 ROAS라는 게 있잖아요. 목표 ROAS. 이게 200% 미만 정도로 하면요, 이하 정도로 하면요, 주 키워드, 대표 키워드 위주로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서브 키워드들이 수가 적어요. 우리가 만약에 목표 ROAS를 이제 200% 이상 할수록 대표 키워드 이외의 키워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다른 서브 키워드 수가 많아짐입니다. 어쨌든 간에 충분한 클릭과 충분한 클릭수, 이렇게까지만 하더라도 500개 정도의 클릭수가 있잖아요. 한 5% 정도 이상 되면은 전환율이 나쁜 거는 아니에요, 사실은. 그런데 5%로 전환이 되는데 이 CPC 단가가 최소 ROAS 이상 되어야지만 되는 건데 요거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비검색, 가장 많은 노출이 될 수밖에 없는 비검색 영역에서 이걸 잠깐 다시 하얗게 해서 만약에 가정을 좀 해볼게요. 만약 CPC가 있고요. 만약 ROAS가 있습니다. ROAS는 뭐예요? 총 매출 나누기 실제 사용된 광고비잖아요. 근데 또 이 광고비는 뭐예요? 광고비는 CPC 단가 곱하기 클릭수죠. 그러면은 여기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가정을 하기 위해서 요 두 개의 칸을 넣었습니다. 자, 지금은 집행 광고비가 얼마예요? 24만 9,359원이 일어났죠. 왜 그래요? CPC 단가 곱하기 클릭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볼까요? 249359를 기억해 보세요. 만약에 이 1039원 곱하기 클릭수를 하면 얼마가 나와요? 249359 똑같이 나오죠. 예, 계산의 차이가 오류가 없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죠. 다시 이전으로 그럼 되돌리고, 그럼 만약에 CPC 단가가 낮아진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CPC 곱하기 클릭 수를 엿다가 넣는 겁니다. CPC 곱하기 클릭 수를 엿다가 놓고 여기서 이 해당하는 이 광고비의 위치를 여기로 바꿔주겠습니다. K로. 만약에 이제 CPC가 1039일 경우에는 똑같이 광고비가 24만원이 들었죠. 만약 CPC 단가가 500원으로 설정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ROAS가 132%로 바뀌죠. 300원이라고 해볼게요. 219%로 바뀌죠. 200원으로 해볼게요. 329%로 바뀌죠. 100원으로 해볼게요. 658%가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 최소 ROAS가 300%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 이 제품이 비검색 영역에 노출이 되었을 때 CPC가 200원 이하로 떨어져야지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비검색 영역으로는 수익을 볼 수가 없으니 검색 영역들로만 해서 수익을 봐야 된다. 그러려면은 수동성과형 광고로 바꿔서 광고를 전환시켜야지만 수익을 볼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 제품이 될 상품이었으면은 이제 이 CPC 단가가 꼭 낮아야만 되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똑같이 CPC 단가가 큰데 이 전환율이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하면 20%가 된다라고 해볼게요. 5배니까 이 총 전환 매출도 5배가 되겠죠? 총 전환 매출을 5배 하는 순간 이 광고 효율이 300%. 그래서 최소 ROAS의 기준을 넘어가죠. 그래서 전환율이 충분히 좋으면서 CPC가 높아도 전환율이 좋으면은 수익을 보는 겁니다. 근데 내 제품은 여기 비검색 영역에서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다른 검색 영역에서 수익을 봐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수동성과형 목표로 광고로 바꿔주는 건데, 웬만한큼 100개 이상의 한 200개 정도의 클릭수가 있다라고 하면 평균적인 전환값이 나왔다고 판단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클릭수가 1000개가 되더라도 제 생각에 전환율은 똑같이 아까 4%였죠? 4%. 4%에서 5%에 왔다 갔다 했을 겁니다. 만약 내 상품이 비검색 영역에서 수익을 보고 있다 라고 하면은 계속 매출 최적화 광고를 계속 돌리면서 최적의 목표 ROAS 효율로 찾아가면서 수익을 보시면 되는 건데, 이 비검색 영역에서 수익을 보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수동성과형 광고로 전환을 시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표 ROAS를 바꾼 이후부터 조금씩 ROAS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 상품은 최소 ROAS가 여러분 150%짜리 상품이에요. 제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제 물량으로 충분한 수량을 때려 박아서 최소 ROAS를 150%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최소 ROAS가 150%면 조금만 팔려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 오히려 경쟁이 더 심해서 그 200%도 안 되는 최소 ROAS를 달성할 수 없는 경우도 있더라. 근데 이거는 숫자의 차이일 뿐, 만약에 최소 ROAS가 150이 아니라 만약에 250%짜리인 제품을 들어가면 똑같이 이 데이터가 한 300%, 400%대 데이터가 많아질 뿐 아마 같은 현상을 겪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산했을 때 최소 ROAS가 작은 제품이라고 해서 무조건 유리하거나 더 광고가 잘 되는 제품은 아니다 라고 지금까지 분석을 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수량으로 옵션을 분리해 놨기 때문에 반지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짜리로 판매 광고도 돌리고 있고 두 개짜리로 광고도 또 돌리고 있습니다. 이 상품은 어쨌든 이제 수동 성과형 광고로 해야 되겠구나라는 판단이 섰는데, 이 두 개짜리가 광고 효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광고비가 하루에 30만원씩 40만원씩 써지고 매출도 거의 한 40만원대 태워진 날은 한 35만원 매출이 나오고, 30만원 광고비가 태워진 날은 뭐 거의 29만원 정도 매출이 나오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그런데 비검색 영역에서 워낙 많은 광고비가 소진되고 다른 키워드들에서도 이제 전환율이 안 일어나는 키워드들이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이제 효율이 안 나는데, 주 키워드, 대표 키워드로 싸워서 그렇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다른 서브 키워드들로 좀 많이 퍼지게끔 광고가 될 수 있게끔 해서 목표 ROAS를 올려놨더니 광고 효율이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검색 영역의 ROAS에 대한 CPC 단가도 좀 낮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오랫동안 테스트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두 개짜리로 묶은 광고는 그대로 지금 냅뒀고요. 하나짜리는 아예 비검색 영역에서 단 한 개의 매출도 일어나지 않아서 요거는 수동 성과형으로 바꿨습니다. 테스트를 해보고 비검색 영역의 어떤 전환율이랑 CPC 단가가 충분히 낮아지는지 확인해 본 다음에 도저히 안 나온다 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부터 이것도 수동 성과형으로 바꿔서 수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제품 하나로 한 달에 그래도 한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까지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다음 재고들도 입고가 되고 있으니까 그 입고된 제품들까지도 테스트를 같이 진행하면서 요 광고 일지를 좀 더 완성을 시켜서 여러분들에게 배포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이 1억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것이고 무료로 모든 자료들을 제공을 할 거니까요.
만약 제 활동을 구경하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